누나 오세요.
네.
소민아.
아니 고기가 육즙이 살아있어.
어디 고기를 한번. 야, 소연아 좀 먹어.
고기 너무 맛있다. 고기 진짜 잘 구웠네. 누가 구웠어?
저 밖에서 셰프들이 굽더라고.
셰프님이요?
아, 셰프님이 오셨어요?
셰프님을 모셔왔어?
야.
맞지, 맞지.
<laughs> 근데 형 여기 저기 신발 벗고 들어오셔. 왜? 신발 벗고 들어오셔. 세 번째 판도 있어.
왜?
나 여기 신발 신고 들어왔는데 형 진짜 방으로 계신 거 아니죠?
야.
오빠 신발이 없어.
신발 신고
소연 누나 여기까지 들어오셨다가 형 발 보고 다시 벗고 들어오셨어요.
여기 맨발로 가야 되겠지?
어? 신발 다 벗으셨나?
이거 진짜 집이 아니잖아요.
누나 그게 아니라 여기 카페트 깔려 있고.
아 근데 형은 진짜 몰입도는 뛰어난 것 같아. 형은 이렇게 세트만 해주면 <laughs> 집처럼 생활할 형이야.
와, 벌써 드시고 계시네.
와.
라면 드셨어요?
저희 라면이 3개밖에 안 줬어요.
3개밖에 없어요. 아 진짜?
라면 하나에 5만 원이요.
무슨 소리예요?
그 돈을 좀 주세요. 돈을.
아 그래 돈 좀 주세요.
5만 원. 라면 하나 5만 원.
아니 저희 근데
아, 누나 뭐 하시는 거?
오윤이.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아이고 누나.
바둑이.
고맙습니다.
지아 씨 뭐 영혼의 간장이야.
라면 하나만.
라면.
그래 우리 라면이 맞아 머릿수는 맞아야지.
그러니까 머릿수는 맞춰 진짜 비참하다.
밥 5개, 5개만 원.
밥 5개 10,000원? 네. 오케이. 벌써 얘기한 거예요. 밥 5개 10,000원. 내가 우리 팀 위해서 10,000원 쏠 수 있어.
근데 진짜 밥을 안 먹여? 밥을 안 먹여요. 아까 저 아침에 제대로 못 먹고 왔는데 지금까지 나 너무 배고파.
이렇게 싸게 팔면 안 돼요.
지아 씨, 그러니까 돈을 좀 주세요.
야, 이건 20이에요.
이거 20짜리 지금.
20짜리, 20.
이거 20이야, 20.
너무 비싸게.
점점 계속 없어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여봐요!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여봐요! 야! 이지아! 야! 이지아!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아니!
엄마, 왜 안 열려?
이지아 뭐 하는 거야?
심수련! 심수련!
훔쳐갔어, 언니가.
아니, 이지아 뭐야?
언니 훔쳐갔어.
심수련.
아니, 가져가신 거야?
이거를 쓸어갔어.
아이고, 고생했어요. 아이고.
2만 원 주고 사왔어요, 제가.
정말?
네. 그리고 이거는
훔쳐왔어요.
잘했어요. 잘했어. 살면서 멈춰본 적도 처음일 거 아니야. 여기서 고기를 훔치네.
아, 웃겨.
노랫말 쿵쿵따입니다. 기존의 쿵쿵따 방식과 동일하게 세 글자 단어로 끝말잇기를 진행하는데 여섯 번째 주자는 무조건 노래로 한 소절 이상 이어 불러야 하며, 예를 들면 다섯 번째 주자가 이지아 이런 경우에 여섯 번째 주자는 아름다운 이 땅의 금수강산에.
그러니까 여섯 번째 사람이 노래인 거예요? 근데 뭐 어떤 노래든 상관없잖아요. 중간부터 불러도 돼요? 그러니까 상관없어요? 아, 연습 한번 해보면 안 돼요?
아무데나 부르면 돼.
가요 많이 알죠?
가요를 옛날
동요 많이 알아. 애기 키워서. 그러면 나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맨 끝에.
아니, 일단 연습 한번 해보고.
맨 끝에 앉아, 맨 끝에 앉아.
성공하면 가고.
그래, 이렇게 간다 그러면.
와, 재석이 형 무조건 가시겠네.
어?
형 무조건
가지. 야, 얘기할 게 뭐가 있니? 나는 무조건 가게 돼 있는 거야.
거들모. 이 형 1등하고 있다고 지금.
야,
와, 석진이 형 한번 잡았다.
야, 이 형 진짜.
형은 고기 먹게 돼 있어, 형은.
연습, 연습.
연습, 연습.
연습 한 번만.
연습. 이지아 씨. 자, 시작.
오징어.
아니, 오징어.
죄송한데요.
오징어.
아니,
죄송한데요. 죄송한데요.
쿵! 너 정신 집중하세요.
좀 재밌게, 재밌게. 자, 하나, 오징어 이렇게 좀 시작.
이거부터 해. 시작. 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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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쿵쿵.
쿵쿵
고향.
아니요, 세 글자요. 세 글자.
무조건 세 글자.
아니, 이게 뭐야? 자리 바꿔.
안 놀아봤죠?
아니, 고.
무릎 한 번 치고, 무릎 한 번 치고, 박수 한 번 치고, 뭐.
안 놀아봤죠?
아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연습.
여기까지 안 올 것 같은데.
또 연습이에요?
예.
아, 몇 번을 연습을 하는
연습 몇 번 주는 거예요?
아, 연습을.
여기 해봐. 해봐.
야, 우리가 해봐. 우리가 해봐.
해봐, 해봐.
우리는 하지.
하면 인정할게.
해봐. 가, 가.
형, 쭉쭉 한번 보여줍시다.
당황하지
시작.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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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빨리 가.
강호동. 동막골.
다 알려줘, 옆에서.
왜 이렇게 못하냐?
골판지!
지렁이!
뭐라고?
지렁이! 지렁이!
이소령!
용사면서 용사면서
뭐라는 거야?
자, 소연이.
누나 잘할 것 같아.
도전.
누나 잘할 왠지 잘할 것 같은데? 누나 잘할 것 같아.
잘할 것 같아.
도전.
잘할 것 같아. 잘할 것 같아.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안 한 거야. 이거 시도가 아니야. 시도가 아니야. 시도가 아니잖아. 이게 뭐 한 거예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 왜?
이거 아니야. 야, 왜? 너 미끄러졌어, 소연아. 아니.
예, 도전.
아니,
이제 할게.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아니, 미끄러. 아니야.
아니, 이게 말.
미끄러졌지.
아니, 이게.
너무 놀랐어.
아, 너무 놀랐어.
이렇게 하는 게임이 아니야.
소연 씨한테 물어볼게요. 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방금?
안 한 거야.
아, 그렇지.
누나, 이제 하면 돼요. 이제 하면 돼요.
자기도 놀랐어.
아니, 이불을 놓친 거지?
네네네.
이불 놓친 거야.
아니, 너무 놀라서 그랬어요.
알겠습니다. 인정.
아, 네네.
아, 놀라서 그럴 수 있어. 소연아, 들어가야지.
지금 좋은데요?
이제 도전!
자, 지금 좋아.
소연아, 들어가야지.
안으로 들어가. 들어가.
어머.
어머.
들어가. 어머.
아니, 그게 아니라.
어머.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누나.
누나, 머리가 이쪽으로 와야 돼.
일로 와야 된다고, 머리가.
아니, 머리가 일로 와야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되냐고.
소연 씨 이걸 한 거잖아, 그죠?
소연아, 한 번만 더 해.
아니, 누구라 그러면 안 놓고.
한 번만
니꺼 불라 그러면 안 불고.
잼스가 기회 한 다섯 아니, 5번 정도 드릴게요.
한 번만 더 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에이.
아니, 게임을 못하는 게 아니라 게임을 이해를 안 하고 있네.
머리가 일로 와야 돼, 누나.
소연아, 이거를 앞으로 들어가면 좋은데.
이게 왜? 아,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그 몸이 쑥 들어가셔야 돼요. 아니.
그래.
이렇게 가서 이렇게.
엎드려도 되고.
그냥 누나.
어떻게?
소연아, 그렇게 하면 돼.
그렇게 해도 돼.
그 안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해요.
아, 엎드려야 돼.
엎드린다. 다이빙.
우와, 대박. 우와, 대박.
소연아. 뒤로 도전을 하고 해야지. 도전. 소연아, 도전을 하고 해. 알았지? 소연아, 지금 괜찮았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도전을 하고 해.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누워야 돼요, 바닥에.
누나, 그러니까 이 베개에 눕는다고 생각하면
그렇지, 그렇지.
얘가 진짜.
그래.
얘가 진짜.
그래.
아니.
얘가 진짜.
아니. 아니, 진짜 여기.
아, 소연 씨, 아, 저거 아닌데, 저건 가지고 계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저.
야, 우리가 또 카메라 앞에서는 또 소연이가 마지막에 도전하고 도전.
하지.
도전!
됐다. 우와.
안 보여.
이거 뭐야?
어디 갔어?
소연아, 너
미치겠다.
우린 거 아니야. 야, 소연아, 제발아, 제발아, 저 전소민 봐라, 저. 야! 소민 봐라, 저.
야! 아니야, 잠깐, 이거 내 거야.
아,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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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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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배신 안 한 게 너무 멋있다, 우리.
아니, 내가 얼마나 갖고 있는지 살짝 궁금하긴 한데.
야, 이 돈이 뭐 얼마나 뭐 어떤 역할을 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우리 돈이 좀 있는데?
난 지아 씨가 이 돈 세면서 막 뿌듯한 이 표정이 너무 좋아.
가짜 돈 세면서.
가짜 돈 세면서.
너무 좋아해.
오프닝 때랑 너무 달라.
야, flex 하시네.
아, 근데 진짜 많다. 이거 어떻게 다 세지?
돈, 야. 다들 장난감 돈 아주 그냥.
<laughs> 집에 가면 아무짝에 쓸모없는데 커트하는 순간 그냥 종인데.
아, 근데 저쪽이 이번에 30만 원 넘게 받은 거야.
아, 이게.
근데 의미 없는 게 형, 어차피 상위권 4명 빼고 나머지는 다 벌칙.
그렇지, 나머지는 다 벌칙이지.
각 클럽하우스에는 최종 펜트하우스 입주에 도움이 될 만한 것들도 존재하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상자 뭐예요, 진짜?
잠깐만.
너무 배고파. 세찬아.
라떼 하나 먹어야겠다, 라떼.
라떼.
이거 뭐야, 근데 이거?
뭐예요?
상자, 그냥 빈 상자. 펜트하우스 입주. 뭐야? 지금 원하는 2인과 함께 컨테이너 대결로 해서 오늘.
다 어디 갔어요?
이건 거의 우리 팀은 전부 꽝이야.
그죠? 형은 액수가 얼마 안 되잖아요. 형이 있는 돈을 분실을 해서 누군가 깜짝이야.
왜요? 나 가자. 어디 시간이 없어. 빨리 와.
어디요?
빨리 와. 빨리 와.
왜요? 뭔데? 뭔데? 어디요?
빨리 와. 빨리 와.
왜요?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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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형.
돈 줘. 아니, 개돈 줘, 빨리.
아, 여기 아니, 여기 저기.
개돈 주세요.
아니, 저로 가.
아니, 개돈.
난 왜, 나 왜?
잠깐만, 여기까지.
아니, 나는 개돈을.
뭔데?
아니, 이게. 아니, 나는 야.
아니, 뭔데? 아니, 문 좀 닫을게요. 아니, 저 문 좀.
그 다음이야.
아니, 저 그 다음이에요.
아, 도건이 너무 봤다, 근데.
100%, 100%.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그치?
나 빈봉투 봤는데.
너무 하나에 가서 티가 너무 났다, 지금. 티가 너무 났어.
괜찮아, 근데 이해.
뭐라도 변명이라도 해요.
아니야, 끝까지.
안마 안 하는 거 봐. 안마 안 하는 거 보면 무조건 지금 길이 없어.
내 얘기했잖아. 아무튼 돈이 비면은 지구 끝까지 쫓아가.
하나도 안 내도 받는다고요?
네.
안 낸 사람도 받는
내요, 네. 많이 내고 많이 받자고.
많이 내면.
안 내면 바보야, 안 내면.
난 다 냈어.
하나 내는 건 좀 심했다. 예.
동훈이 형 아까 오프닝 때랑 지금 머리가 어떻게 되신 거예요? <laughs> 나 못.
나 아무리 편해도 야, 나도 지금 했어.
웃기려고 네?
나도 지금.
아, 왜 그래?
야, 동원이 근데 너무 동원이밖에 없어.
형 여기 받으세요.
내가
다 나눠서 받으시면 돼요.
아, 나눈 거?
아, 이거 진짜 얼마 안 돼. 우리.
아.
아, 6개. 네.
그럼 괜찮네.
근데 진짜.
지아 씨 어디 가서 이렇게 장난감 돈으로 이렇게 진지하게 새겼어.
어? 저 근데 얼마라고요?
3, 4, 3, 4.
34개요. 맞아요?
네네.
아니 근데 이 팀은 진짜 빨리 벗어나야 돼요. 난 특히 여기에 나는 그렇다 치고 소연이는 빨리 딴 데 가야 돼요.
여기 지옥이야.
아니 진짜 소연이 여기 있다가는
소연 씨만 10만 원 낸 거야.
아니 근데 솔직히 10만 원 안 냈을 수 있잖아. 그 누구도 몰라.
아니야, 냈어 내가 볼 텐데.
소연아 냈어?
잠깐만, 저는 안 냈나
10만 원 안 냈을 수도 있어.
아니야, 천서진의 속은 알 수가 없어. 아니야, 천서진의 속은 알 수가 없어.
아, 근데 유진아.
라이벌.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여기 와서도 드라마를 계속 아.
그게서 좀 나와요, 누나.
오윤이.
자, 이 다음 점심시간인데 이쪽 팀은 좋은 공간에서 한우를 진짜 구워 먹을 거예요.
네. 예.
와, 한우야. 와, 한우야.
자, 하이클럽은 천막에서 컵라면을 식사하시게 됩니다. 네.
소고기 대.